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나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어, 진짜 오랜만에 일 년 만에 거의 인사를 드려요. 어, 근황에 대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고, 또 제가 어, 이제 갑상선암 진단을 받고 수술한 지가 좀 돼서 좀 많이 회복이 됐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보를 좀 더 잊어버리기 전에 여기에 남겨두고자 또 도움을 드리고자 어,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에 제가 건강검진을 하게 돼요. 어, 그냥 단순한 건강검진이었는데 초음파를 선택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갑상선을 해볼까? 그래서 갑상선 선택을 하게 됐고, 어, 결과가 나왔는데 갑상선 결절이라고 하더라고요. 네이버에다 막 찾아봤어요. 갑상선 결절이 뭐지? 이러면서 찾아봤는데 보니까 그냥 단순한 혹이더라고요. 제가 뭐 평소에 다니는 한의원이 있기도 하고 한의원에서 늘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몸에 혹이 잘 생기는 체질이다. 그리고 저는 세-, 실제로 몸에 좀 혹 같은 게 잘 생겨요. 그래서 음, 그, 어, 이런 것, 이번에 여기 생긴 것도 그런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음, 무식하게? <laughs> 약간 무심하게 그렇게 그냥 넘긴 것 같아요. 사실은 세침 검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하고 한 삼 개월 정도가 흐르게 돼요. 어, 십일월 달이 이제 됐는데, 어, 목이 점점 좀 평범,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런 느낌을 받게 돼요. 어떤 느낌이었냐면, 어, 목이 일단 쉰 느낌은 거의 다 갑상선 환자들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 오른쪽 아래쪽에 한 이 점 육 센티미터? 꽤 큰 편이죠. 보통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일 센티미터 미만은 수술을 좀 미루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이 센티미터가 훌쩍 넘어가는 사이즈였으니까 여기 아래쪽에 갑상선 쪽에 있었고, 이게 제 생각에는 이 식도 아니면 여기 가운데 목뼈 있는 부분을 좀 이렇게 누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게 실제로 이렇게 누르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뭔가 이물감 같은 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니까 좀 더 뾰족한 뭔가가 이렇게 찌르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목이 쪼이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괜-, 괜히 약간 불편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헛기침 같은 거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하게 되고, 어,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침을 넘길 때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고 약간 이렇게 한 번 더 꿀꺽해야 넘어가는 그런 느낌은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목에 약간 불편감이 계속 있었는데, 있었기 때문에 어, 그게 좀 더 악화된 건가? 그냥 그 정도였다가 십일월 달이 됐을 때는 약간 통증 같은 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벽을 긁는 것 같은 좀 불쾌감이 있는 그런 통증이었어요. 그래서 아, 그때 계속 며칠째 계속 그런 게 느껴지면서 이거 뭔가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딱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좀 큰 병원에 가서 그 세침 검사라는 걸 하게 돼요. 이, 이때 제가 만약에, 어, 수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조금 더 큰 병원으로 갔을 것 같아요. 그 서울에 있는 뭐 세브란스라던가 뭐 이런 데로 가서 검사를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쪽 가면은 뭐 검사를 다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제가 암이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laughs> 왜 그랬는지 지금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저희 어머니가 갑상선 암이셨거든요. 그러면 저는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약간 암도 유전적인 게 있으니까. 그런데 전혀 예상을 못하고 어, 나는 암이 아니고 그냥 결절이라고 하니까 검사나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집에서 가까운 조금 큰 병원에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세침 검사를 하게 되었고 결과 이제 암이라는 <laughs> 얘기를 듣게 됐죠. 이게 정말 그 순간이 슬로우 모션처럼 이렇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살짝 울컥하기도 했고, 어, 아무튼 <laughs> 그 순간엔 되게 울컥했지만 막상 집에 와가지고 제가 <laughs> 뭐 했을 것 같으세요? 음, 보험을 찾아봤습니다. 아, 이거 너무 웃픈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막상 이제 딱 암이라고 하니까 어, 내가 보험을 낸 게 있는데 이게 해당이 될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고 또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검사를 해봤, 이렇게 막 찾아봤고 보니까 이제 최소의 금액은 보장을 받는 그런 보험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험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어, 만약에 내 주위에 약간 갑상선 암인 그 유전자가 나한테도 좀 있는 것 같다, 영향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평소에, 어, 저처럼 좀 예민하고 약간 어, 피로도가 되게 많은, 체력이 약한 사람, 뭐 이런 분이 계시다면 보험을 들 때 조금 더 갑상선 암 쪽에 약간 보장을 더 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걸 해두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비 정도 이백만 원 정도 선에서 받았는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삼백 아니면 육백만 원 정도까지도 제가 받으시는 분들을 보긴 봤어요. 이게, 어, 보험 날짜에 따라서 예전에 가입된 거라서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차이가 있으니까 좀 알아보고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음, 그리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갑상선 암이 예, 암이라고 해서 제가 바로 수술을 잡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병원은 그 신촌 세브란스에서 하게 됐어요. 그래서 빠르게 날짜를 잡고 이제 수술 받았는데, 어, 막상 사람들은 수술이 되게 간단하고 회복이 되게 빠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갑상선암 수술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좀 약간 예외적으로 굉장히 많이 아팠거든요. 그 수술하고 나서 마취제가 몸에서 빠져나오지를 않아가지고 한 거의 삼 일 동안은 거의 구토만 계속했어요. 이렇게 몸에서 나올 게 아예 없는데도 나중에는 약까지 이렇게 토하게 되더라고요. 약이 색깔이 파란색이었는데, 어, 그 파란 물을 이제 토해서 제가 그걸 본 순간 <laughs> 어, 진짜 무서웠어요. 무서웠고, 어, 사람들은 갑상선암에 걸렸다고 하면 주위에서 아, 그 암 되게 착한 암이래, 간단하대, 어, 수술이 뭐 수술만 하면 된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정말 하등의 도움이 안 되고, 어, 그냥 위로 한마디가 훨씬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 그냥 이 말이 굉장히 인상 깊고 제 마음에 딱 와닿은 그 위로가 있었는데, 아, 너 정말 많이 그동안 힘들었구나. 무슨, 뭐가 그렇게 마음이 힘들게 했어? 너무 슬펐겠구나. 어, 이제 그만 많은 걸 내려놔. 이런 위로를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정말 그게 되게 마음으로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생각하기에 갑상선 그 초기 증상을 좀 말씀드려 보면은 한 저는 진짜 몇 년 전부터 증상이 꾸준히 있어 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수술을 하고 나니까 진짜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일 번은 어, 우울증이에요. 제가 진짜 우울감이 되게 심했거든요. 저는 원래 집에 있는 집순이인데 집에서 뭐 그냥 소소하게 비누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뭐 온라인 쇼핑몰을 <laughs> 운영하기도 하고 이렇게 책을 보는 것도 좋아하고 소소하게 막 혼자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생가부터는 그 우울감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맨날 침대에 누워있고 싶고 누워있어도 더 힘들고 어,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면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여요. 계속 그걸 곱씹게 되고 막 가슴속에 담아두게 되고 그런 예민함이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느 순간 막 화가 쌓이고 쌓이다가 막 폭발하게 되는 <laughs> 그런 순간도 있었어요. 원래 되게 순한 성격이었는데 그런 게 좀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체력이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떨어집니다. 어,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보통 청소를, 집안 청소를 한다 그러면 뭐 방 청소기 밀고 뭐 방 닦고 설거지하고 뭐 이 정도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한 가지를 한 번에 못했, 한 가지를 하고 나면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설거지하고 나면 소파에 눕습니다. 한 삼십 분 쉬어야 돼요. 그리고 또 청소기 돌리고 나면 아 힘들어 이렇게 하고 누워야 돼요. 진짜 지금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요. 그때는 그게 너무 당연한 생활이었어요. 그리고 몇 년 전부터 계속 이어져서 이 생활이 왔기 때문에 아, 그냥 나는 체력이 약한 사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어, 그게 이상하다는 생각을 점점 못하게 됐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뭐 좀 체력을 높이려고 이제 요가 학원 같은 데도 좀 다녔어요. 다녔는데 남들은 한 시간 정도 과정을 그냥 무리 없이 이제 수행을 한다고 하면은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나면은 이제 녹초가 돼요. 집에 오면 한 두 시간 잠을 자야 되고. 그때부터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상하다는 생각을 전혀 못했죠. 어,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아, 머리카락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제가. 머리카락이 가을이 되면은 늘 탈모 걱정을 할 정도로 머리카락이 너무 우수수 우수수 자꾸 빠져가지고 이상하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그 이후에 제가 머리를 짧게 자르기도 했지만 지금은 정말 머리카락이 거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런 머리카락에도 좀 영향이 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호르몬 영향이라서 머리카락이 좀 푸석푸석해질 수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아무튼 수술을 하고 나서는 이런 좀 우울증이라던가 체력이 비정상적으로 떨어진다거나 이런 거는 저는 좀 많이 완화된 것 같아요. 근데 카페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어, 이것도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체력이 더 떨어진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아무튼 좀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어, 음, 아, 그리고, 어, 지금은, 어, 그때 이제 수술 받고 나서 이제 저는 삼 일 동안 식사를 못 했다고 했잖아요. 거의 저는 오 일 동안 입원을 해 있었는데 밥을 먹은 게 두 끼 정도밖에 밥을 못 먹었어요. 나머지는 다 저희 신랑이 간병하면서 <laughs> 대신 밥을 먹고, 어, 저는 계속 진짜 물도 겨우겨우 먹을 정도로 그렇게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퇴원하는 날은 밥을 먹게 됐는데 그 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이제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퇴원을 하면 될 수 있으면 이런 식단을 유지해서 나한테 밥을 해줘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어가지고 좀 건강식으로, 어, 밥을 많이 이렇게 제대로 차려서 먹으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혼자서 아침, 점심, 저녁을 거의 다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진짜 밥을 그냥 국에다 말아서 대충 먹고 빠르게 먹고 막 그런 식이었는데, 어, 지금은, 어, 밥이랑 국 있고 그 다음에 생선이나 고기 종류 이렇게 조금 놓고 반찬, 어, 채, 채식 종류의 반찬들 두 가지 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좀 정갈하게 밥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마인드인 것 같아요. 마인드가, 어, 좀 예민한 성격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완화되기는 했지만, 어, 여전히 스트레스에 좀 취약한 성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음, 좀 마음을 일단 좀 오픈 마인드로 <laughs> 가져가고요. 어, 좀 달, 달라진 점이 있다면 바로 영양제를 먹, 먹습니다. 어, 어떤 제가 그 의사들이 나와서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러더라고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 받았다가 이제 해소가 됐어요. 해소가 돼서 괜찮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몸은 그 스트레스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받은 스트레스는 음식으로 반드시 치유를 빠르게 시켜줘야 된다. 예를 들면 뭐 토마토 같은 거를 빨리 갈아가지고 먹어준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항산화제라던가 비타민 종류들을 바로 먹어줍니다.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생길 수, 있- 매일매일 그 암세포가 생긴다고 하잖아요. 근데 단지 건강한 사람들은 그거를 빠르게 어, 없애는 식이 되는 거고, 몸이 그걸 해소를 하지 못하면 이제 이게 암세포가 점점 증식해서 암이 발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라이프 스타일을 좀 바꿔나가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진짜 건강이 최고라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 구독자분들도 아마 저랑 비슷한 성향의 그 집순이들, 그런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찌 되었건 제일 중요한 건 나니까 나의 건강을 먼저 챙기는 그런 또 내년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갑상선 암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거나 댓글로 제가 아는 한도에서 남겨드릴 테니까 어, 적어주세요. 모두 건강하세요.